있냐고요? <laughs> 아, 그럼요.
8번 부대
주작깃은 잡으면 나오지.
1번 부대 2번 부대
만만한 게 주작깃 아닌가?
한 번은 봐드리죠.
지금 얘를 한 부대씩 잡을 바야 그게 나을 것 같은데.
아무도 내게 숨지 못해.
에이! 야!
아니, 사람이 지금 한 30명은 있다니까?
아무도 내게 숨지 못해.
지금 서 있는 게 한 30명 있어, 30명.
아무도 내게 숨지 못해. 숨지 못해.
うちとったで。
아무도 내게 숨지 못해.
하루에 뭐 하나씩 잡는 컨텐츠로 가야겠다.
아무도 내게 숨지 못해.
안 되겠다. 야, 못 잡겠다.
아무도 내게 숨지 못해.
씨부레. <laughs> 못 잡겠다. 못 잡겠어.
이게 바로 저의 방법이죠.
컨텐츠를 이렇게 하면 안 되겠어. 내 생각에는
나 도난스노.
하루에 몬스터 한 종류씩 격파해가는 그런 컨텐츠로 해야겠다. 이거 안 되겠다, 야.
나 도난스노.
몹을 못 잡아, 몹을.
나 도난스노.
자, 타락한 도철 이제 캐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비가우 1만인데
3번 6번 1번 8번 부대 1번 부대
얼나에서 사냥하는 게 맞냐고요? 무명기 한 번에 잡으세요.
1번 2번 1번 2번 3번 2번 0번
우와. 그래? 그러면 도발부로 사냥해야겠다. 다무는 보험 뭐 들어놓을까? 다무는 뭐 다 잡을 수 있으니까 상관없긴 하죠.
에이!
6번 7번 1번 부대 2번 부대 3번 부대 2번 5번 부대 1번 부대 2번 부대 3번 부대 6번 2번 부대 0번 2번 1번 부대 2번 부대.
야, 귀신산 들어간다. 개꿀.
나 도난스노.
아, 4시간 반 사냥했고요. 이야, 아르주나가 먹었어? 대박인데?
도난스노.
아, 힘들어.
호이.
나 정탐해야 되는데? 정탐 안 했지. 정탐하러 갔다 와야겠다. 어제보다 사람이 더 많아진 것 같다.
방송 끝날 때쯤 장관 대리깡 될까요?
3번 부대
형님 몇 개요?
6번 부대 2번
재물 맞추고 가자. 형님 방송 끝날 때쯤 무적한 거 보니까 지금 여기서 타락한 도철로 스택 오지게 쌓아놓고 이거를 재물로 삼아서 지금 장관에서 대박 나려고 하는데 아니지 형님. 장관 먼저 까고 가자. 장관 조지고 제가 주작깃 먹겠습니다. 그러니까 최근에 제가 장관운이 굉장히 안 좋았어요. 최근에 장관을 600개 정도를 깐 거에서 명패를 하나도 못 먹거든요. 제가 지금. 지금 그 600개 다 어디로 갔겠습니까? 어? 지금 여기 지금 다 쌓이고 있는 거야. 이 600개의 기운이. 여기서 그럼 뭐 나오겠어요? 주작이, 바투복장, 어? 일단 4,000원 피스 하나 깔고, 이제 거기서 일석이조.
갈 길도 바쁜데
거기서 이제 200개 아니, 4,000원 뚝배기 하나 깔고.
길 떠난 지 얼마나 됐지?
모든 것을 똑같이 하고
자, 일단 원주민으로 일단은 회생했어요. 예. 원주민 하나 뽑았고, 62000 더하기 50150 더하기 11700 더하기 27000 더하기 7665 더하기 7350 더하기 900 더하기 2000.
도원수 권율이옵니다.
예, 16억 8,765만원. 이렇게 회수됐네요. 안 그래요. 내가 죄송해가지고 내 거도 이제 좀 태우려고 돈. 어떻게 혼자만 보내겠습니까, 제가. 주작깃 스택만 쌓으면 됩니다. 주작깃 스택만. 자, 분노의 정수, 시간의 금화, 고신정, 시간의 금화, 생태 정보, 각조.
제가
예.
시야가 점점 좋아지고 있어요.
클릭이 안 되나, 클릭이. 얘를, 얘가 레벨이 225인데, 얘 어차피 전직 이제 레벨업
2번 6번 7번 부대 2번 8번 부대.
힘들 것 같은데, 쟤를 빼고 레벨 1짜리 하나 데리고 올까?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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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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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다!
카페냉님 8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우리 <laughs>
치키치키치키으.
아, 형님 감사합니다.
돌아왔구나 철태식이.
왔다구! 아, 다들 먼저 가보겠습니다. 득템들 하십시오.
이제 미션 깨야지.
<laughs> 황반 캐러 가야 되는데?
아, 안 돼.
<laughs> 아, 지훈님 죄송합니다. 제가, 아.
개빡친다. 나는 밥안 아직도 못 먹었는데 너는 주깃을 먹네.
<laughs>
월요일날 에케 고소간다. 리얼로다가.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제가 6시간 반 만에 주작깃을 먹었고요. 6시간 반 만에, 먹었고, 아, 유튜브 각 날카롭게 섰다. 자, 제가 6시간 반 동안 맹획으로 사냥을 했고, 화염의 발톱 136개, 그리고 화염 구렁이의 가죽 42개, 작불속 7개, 불탄 등껍질 36개, 소분장 6개, 각조 3개, 그리고 만곡도 10개 이렇게 나오고 주작깃 하나 이렇게 먹었습니다. 7.3에 팔아요. 7억에 사요. 7억에 사요. 7억에 사요. 7.4에 팔아요. 사요. 7.5에 팔아요. 7.4에 팔아요. 7.5. 한 7.1 정도에 팔까?
필요할 거예요. 시야가 점점 좋아지고 있어요.
4.8 더하기 7.1, 11.9. 야차 야스 하면 되겠다고? 근데 야차 야스 할 돈이 안 될 것 같은데 아무리 생각해도.
8번 부대.
1+1 이벤트가 모든 품목 해당이냐고요? 모든 품목 해당 아니고 단 하나만, 딱 한 가지 품목만 신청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이것저것 다 캐시면은 이득이죠. 다 캐면은 이득이지.
0번 3번.